보청기 성공의 열쇠는 피팅, 피팅 전문센터 메디컬 보청기. 안녕하세요. 메디컬 보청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저물어 가는데요. 이천이십육 년에는 어떤 보청기가 출시 예정일까요? 이번 영상에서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청기 설명의 순서는 출시 시기 기준입니다. 모두 해외에서만 출시된 모델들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모델은 오티콘 보청기의 지일과 인텐트 비티이입니다. 인텐트 비티이는 기존에 출시된 인텐트 오픈형과 같은 성능이며 형태만 오픈형에서 비티이로 추가된 것이기에 이번 포스팅에서는 제외하겠습니다. 오티콘 보청기 지일은 Next in the Ear라고 발표한 모델로 귓본 채취 후 제작이 필요없는 기성형 귀속형 보청기입니다. 총 네 가지 등급으로 구성된 지일은 오직 충전형으로만 출시되었습니다. 두 시간 충전 시 완충이 되며 일 회 충전 시 이십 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지일의 형태를 보면 하얀색 줄이 붙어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 줄은 안테나 역할을 하여 크기가 작음에도 블루투스를 사용할 수 있고 보청기가 귀에서 빠지지 않게 커널락 역할과 보청기를 귀에서 뺄 때 손잡이 역할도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보청기 착용자의 팔십 퍼센트는 알아이씨 오픈형을 사용하는데요. 여러가지 이유 중 알아이씨 오픈형의 많은 기능이 탑재되어 성능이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보청기 회사들은 크기가 작은 귀속형 보청기를 출시할 때 알아이씨 오픈형의 수많은 청취 기능을 보청기 크기의 물리적인 한계로 제외합니다. 그러나 오티콘 지일은 크기가 작음에도 디엔엔 에이아이, 모션 센서, 충전형, 블루투스까지 알아이씨 오픈형의 모든 기능을 탑재한 유일한 귀속형 보청기입니다. 단, 크기가 작은 만큼 출력이 약하며 최대 칠십오 데시벨 청력 손실을 증폭할 수 있는 단일 출력으로 출시되었기 때문에 난청의 정도가 심한 분들에게 적합하지 않습니다. 지일의 더 많은 정보는 다음 영상에서 자세하게 리뷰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모델은 와이덱스 보청기의 얼루어 아이티씨와 비티이입니다. 와이덱스 보청기는 지난 이천이십오 년 삼월 얼루어 알아이씨 오픈형을 해외에서 출시 후 한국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팔월부터 소수로 선정된 와이덱스 프리미엄 센터에서만 얼루어 알아이씨 오픈형을 판매 중이며 십일월 말부터 본격적으로 전국에서 판매 예정입니다. 아직 한국에서 공식 판매가 되지 않은 얼루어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 중 특별한 모델은 단연 귀속형 보청기인 얼루어 아이티씨입니다. 와이덱스는 지난 이천이십 년 오월 모멘트를 출시 후 무려 오 년간 최신 귀속형 모델을 출시하지 않다가 오 년 만에 출시되었다는 점에서 얼루어 아이티씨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총 네 가지 등급으로 구성된 얼루어는 오직 충전형으로만 출시되었고 일 회 충전으로 이십삼 시간 사용 가능한 높은 충전 배터리 효율을 갖추었습니다. 앞서 오티콘 지일을 설명드리면서 알아이씨 오픈형의 모든 기능을 크기가 작은 귀속형 보청기에 모두 탑재하는 것이 크기의 문제로 물리적으로 어렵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얼루어 아이티씨는 크기를 타협하는 대신 알아이씨 오픈형의 모든 기능을 탑재하였습니다. 주요 기술인 얼루어 퓨어 사운드와 어음 강화 기능, 블루투스, 충전 기능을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얼루어 아이티씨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자연음에 가까운 음질이 있는데요. 일반적인 보청기가 소리를 처리할 때 필요한 시간은 오 밀리세컨이지만 와이덱스 얼루어 아이티씨는 퓨어 사운드 기능으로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 밀리세컨의 빠른 소리 처리가 가능하여 왜곡 없는 자연스러운 음질로 많은 난청인분들에게 호평을 받는 기능입니다. 앞으로 일 주에서 이 주에 한 번씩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으로 와이덱스 얼루어도 자세히 영상으로 다루겠습니다. 세 번째 소개하는 모델은 스타키 보청기의 오메가 에이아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보청기 모델들은 모두 이미 개발된 플랫폼에서 새로운 형태의 보청기를 추가하는 형식의 신제품들로만 이루어져 있는데요. 스타키 보청기 오메가 에이아이는 새로운 플랫폼의 최신 기술이 적용된 모델입니다. 오메가 에이아이는 크게 두 가지 형태로, 세부적으로 세 가지 형태로 출시되었는데요. 알아이씨 오픈형, 씨아이씨 고막형, 아이티씨 외이도형으로 전 형태가 출시된 풀 라인업 모델입니다. 총 세 가지 등급으로 구성된 오메가 에이아이는 알아이씨 오픈형은 충전형과 배터리형 선택이 가능하며 씨아이씨 고막형은 배터리형, 아이티씨 외이도형은 충전형으로만 출시되었습니다. 오메가 에이아이에 새롭게 추가된 기능은 디엔엔 삼백육십 에이아이 방향 개선 기능으로 규칙 기반의 방향성 마이크 제어에 얽매이지 않고 딥 신경망이 마이크를 제어하여 환경이 아무리 복잡하거나 역동적이더라도 적절한 방향을 가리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새롭게 추가된 기능은 디엔엔 공간 인식 기능으로 대화가 없는 시끄러운 환경에서도 주변 환경에 대한 인식을 최적화합니다. 스타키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 기능으로 팔 디비 에스엔알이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단, 디엔엔 삼백육십 에이아이 방향 개선과 디엔엔 공간 인식 기능은 오직 프리미엄형인 오메가 에이아이 이십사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 추가된 기능은 Tele-Ear 에이아이 기능으로 Gen 에이아이 기능을 통해 보청기 착용자가 스타키 전용 앱에 불편사항을 말을 하면 에이아이가 소리 조절을 해주는 기능으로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아 정확한 정보가 부족하기 때문에 향후 오메가 에이아이 리뷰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소개하는 모델은 시그니아 보청기의 아이엑스 플랫폼 두 가지 모델입니다. 먼저 모션 아이엑스는 비티이 형태로 알아이씨 오픈형의 아이엑스 플랫폼을 고심도 난청인이 사용할 수 있는 비티이 형태로 출시한 모델입니다. 주목해야 하는 모델은 인시오 차지앤고 씨아이씨아이엑스로 충전식 고막형 보청기입니다. 씨엔지는 차지앤고의 약자로 충전이 가능하다는 의미입니다. 스타키 보청기의 시그니처를 제외한 모든 씨아이씨 고막형 보청기는 배터리 교체형으로 손끝 감각이 무뎌져 크기가 작은 배터리 교체에 어려움을 겪는 어르신들이 착용하고 싶어도 착용하지 못한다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시그니아의 인시오 차지앤고 씨아이씨아이엑스는 충전형으로 출시하여 이 문제를 해결하였고, 양이통신 기능인 비오엠디 이 점 영이 탑재되었기 때문에 하나의 마이크로 두 개의 방향성 마이크 효과를 낼 수 있고, 이를 통해 소음 속 청취력을 높여 최대 칠 데시벨 에스엔알을 개선하였다고 합니다. 인시오 차지앤고 씨아이씨아이엑스의 자세한 리뷰는 다음 영상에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소개하는 모델은 벨톤 보청기의 부스트맥스 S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작은 크기의 충전식 비티이로 출시된 부스트맥스 S는 고도난청과 심도난청으로 난청의 정도가 심한 분들께 적합한 모델입니다. 일 회 충전으로 최대 이십팔 시간 사용 가능하여 하루 종일 보청기를 착용할 수 있으며, 저전력 블루투스인 에리오디오 블루투스 사용과 클리어 포커스 기능으로 소음 속에서 어음 분별력 개선에 효과적인 고출력 보청기 모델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모델은 포낙 인피니오 시리즈 중 네 가지 모델입니다. 인피니오 시리즈는 세분화하면 총 다섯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알아이씨 오픈형의 오데오 인피니오 스피어와 오데오 인피니오, 오데오 인피니오 울트라, 귓속형의 비르토 인피니오 십 엔더블유오와 비르토 인피니오 알입니다. 이 중 오데오 인피니오 스피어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부터 한국에서도 판매되고 있으며 소음 속 청취 능력에 뛰어난 성능을 보여 한국은 물론 전 세계적인 호평을 받았습니다. 오데오 인피니오 스피어가 인피니오 시리즈 중 가장 성능이 좋은 모델이었으나 인피니오 스피어의 다음 버전인 인피니오 울트라가 출시되었습니다. 그럼 인피니오 스피어, 인피니오 울트라와 다른 인피니오 시리즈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다른 인피니오 시리즈는 디엔엔 에이아이가 탑재되어 있지 않습니다. 디엔엔 에이아이는 심층신경망 에이아이인데요. 딥러닝으로 학습된 소리가 말소리와 소음을 구분하여 소음 속 청취력을 높여주는 인공지능입니다. 오데오 인피니오와 비르토 인피니오 모두 네 개의 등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중 오데오 인피니오가 한국에 출시되면 에센셜 라인인 인피니오 오십과 인피니오 삼십, 두 가지 등급이 많이 판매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르토 인피니오 십 엔더블유오는 CIC 고막형 크기의 귓속형 보청기로 십은 십 번 배터리를 사용한다는 의미이며 엔더블유는 No Wireless 즉 블루투스 사용 불가를, O는 Only의 줄임말로 전방향 마이크로폰만을 사용한다는 의미입니다. 비르토 인피니오 십 엔더블유오의 특별한 점은 바로 티타늄 shell로 제조가 가능합니다. 일반적인 귓속형 보청기는 아크릴 shell로 제작되며 티타늄 shell보다 내구성이 약하고 두껍습니다. 티타늄 shell로 보청기를 제조하면 보청기의 크기는 더 작아지며 내구성은 강해지고 아이아이씨 초소형 보청기 크기로도 제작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단, 티타늄 shell 제작은 상위 등급인 프리미엄형과 고급형으로만 가능합니다. 인피니오 시리즈 중 가장 주목할 만한 모델은 비르토 인피니오 R입니다. 포낙 최초의 충전형 귓속형 보청기로 아이티씨 웨이 도형의 모델입니다. 위에서 오티콘 지일과 와이덱스 얼루어 아이티씨를 설명드리면서 말씀드렸던 크기가 작은 귓속형 보청기는 알아이씨 오픈형의 모든 기능을 탑재할 수 없는데요. 비르토 인피니오 엔더블유오 역시 모션 센서 이어링, 울트라줌 등 몇 가지 기능이 제외된 채 출시되었습니다. 그러나 비르토 인피니오 R은 크기가 큰 대신 알아이씨 오픈형 인피니오의 모든 기능이 탑재되었기 때문에 귓속형으로 오픈형의 성능을 누릴 수 있습니다. 착용 시 외부에서 보이기는 하나 무선 이어폰과 같은 감각적인 디자인으로 보청기처럼 보이지 않기 때문에 미적으로도 만족도가 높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렇게 육 대 보청기 브랜드의 신제품을 곧 한국에서 만나볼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앞으로 일 주에서 이 주에 한 번씩 영상을 업로드하여 새로운 보청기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